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팔월 이십일 토요일 주말 세일 정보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둘째 아이 축구 경기 잡혀져 있는 날이기 때문에 영상 빠르게 올려드리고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직구정보통 채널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 더보기란에 찾아볼 수 있고 할인코드 아래쪽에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일부 링크, 제휴링크 또는 적립링크 포함될 수 있습니다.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세일 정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바빠도 아래쪽 좋아요로 입장료 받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스투시 미국 공식 홈페이지 여러 반팔 티셔츠 재입고됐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들 원래 사이즈 없어서 구하기 힘든 여러가지 제품들 들어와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들도 사이즈 채워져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다이스 반팔 티셔츠 요 제품 제가 지금 입고 있는데 아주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이전에 리뷰 영상도 올려드린 적이 있기 때문에 사이즈 팁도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 설정 보여드리고 있는데 다양한 반팔 티셔츠 들어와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아시겠지만 오늘 중으로 품절됩니다. 굉장히 인기 많기 때문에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마이테레사 특별한 세일은 아닌데 여러가지 제품들 가격 인하됐습니다. 정상가 제품들 갑자기 이렇게 가격 인하되는 경우 있는데 가격 좋은 제품 여러가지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이 사이트 이렇게 에프티에이 적혀져 있는 제품들 원산지 증명 가능해서 부가세 십 퍼센트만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보테가베네타 가장 인기 있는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들 사백이십오 유로, 자, 이호 계산해보시면 오십칠만 원, 부가세 십 퍼센트만 내시면 되고 현재 이백 유로 이상 구입 시 무료 배송도 가능합니다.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보테가베네타 카세트백 남성분들 제품, 요 제품도 가격 좋습니다. 마찬가지 부가세 십 퍼센트만 납부하시면 되고, 요거 리뷰도 위쪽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위쪽 카드 클릭해서 둘러보시면 되고, 보테가베네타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버버리 보여드리고 있는 요 파우치 대박 가격은 아니지만 한국에서 구입하시는 금액보다 훨씬 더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찾으셨던 분 계셨기 때문에 들어가서 구경해보시면 되고, 메종말르지엘라 보여드리고 있는 요 제품도 가격 좋습니다. 어저께까지만 해도 팔백 유로 판매됐었던 제품 육백육십 유로로 가격 떨어져 있고, 메종말르지엘라 보여드리고 있는 요 제품은 남성 제품 독일군 스니커즈 저렴한 금액 판매되고 있습니다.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고 요번 신상 제품인데 부가세 십 퍼센트 내고 구입이 가능하고, 메종말르지엘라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으니까 신상 전체 페이지, 그리고 르메르 범백 요 제품도 가격 좋습니다. 칠백사 유로 계산해보시면 백만 원 살짝 넘지 않는 금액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아크네 베이커백도 가격 좋으니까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탐브라운 보여드리고 있는 요 맨투맨도 이전에 세일되지 않았던 제품인데 세일에 새롭게 추가된 제품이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습니다. 특별한 세일되지 않는데 정상가 제품들 가격이 확 낮아졌기 때문에 요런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고, 마찬가지 여성 신상 제품들도 같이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미국 뉴발란스 공식 홈페이지 뉴발란스 구구삼 사이즈 전부 다 채워져 있고 현재 아래쪽에 링크 있는데 링크 먼저 클릭하신 다음에 장바구니에 담게 되는 경우 보시는 것처럼 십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백팔십 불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이백 불 넘지 않는 금액이기 때문에 관부가세 붙지 않습니다. 구구삼 제품은 항상 이쁜 제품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구경해보시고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센스 사이트 세일되는 제품들 모았습니다. 오늘은 테크 관련된 제품들 여러가지 모았는데 많은 분들 찾아서 돌아다니는 보여드리고 있는 마샬 스피커 가격 좋습니다. 크림 색상의 제품인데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백삼십팔 불 판매되고 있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 금액 한국 설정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요 미국 설정 변경하시면 가격이 살짝 높습니다. 한국 설정 하셔가지고 관부가세 전부 다 지불하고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아시다시피 보여드리고 있는 크림 색상 같은 경우는 정가로도 구입이 힘든 제품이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마샬 헤드폰 가격 좋습니다. 백오십오 불 판매되고 있고, 마스터 앤 다이나믹 보여드리고 있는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 가격 좋습니다. 백팔십육 불로, 뱅앤올룹슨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스피커도 백육십 불로 가격 초특가 판매되고 있으니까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겠습니다. 테라건 마사지기 요 제품 조금 작은 제품인데 요거 실제로 사용해본 적이 있는데 큰 제품과 뭐 별 차이는 없었습니다. 오히려 손에 잡혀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요 제품 현재 세일돼서 백육십 불 판매되고 있고, 피어오브갓 에센셜 제품들 가격 더욱더 좋아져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후디 어저께 소개시켜드렸을 때만 해도 육십 불대였는데 현재 오십구 불 판매되고 있고 사이즈 전부 다 남아있습니다. 계산해보시면 현재는 팔만 원도 안되는 금액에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맨투맨도 판매되고 있고 다양한 제품들 가격 더욱 좋아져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메종키친의 울로 만들어진 스웨터 백이십이 불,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으니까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둘러보시면 되겠습니다. 아이코닉 사이트 파타고니아 제품들 아직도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전에 전달해드렸던 링크는 더 이상 들어가지지가 않는데 아무튼간에 세일은 계속 진행되고 있다는 거. 이 사이트는 아래쪽에 초대 링크 통해서 구입하시게 되는 경우 이십 불 크레딧 적용해줘서 다음번 구입 때 더욱더 저렴하게 제품 만나볼 수 있습니다. 모든 금액 호주 달러로 표시되고 있고 호주 배송대행지 통해서 미아로는 백오십 불, 호주 달러 이백십팔 불 조금 떨어진 것 같습니다. 아무튼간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후디 백이십 불에서 사십 퍼센트나 세일 판매되기 때문에 호주 달러기 때문에 계산해보시면 육만 육천 원 초특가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파타고니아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스냅티도 삼십 퍼센트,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아이들 다운 자켓 가격 좋습니다. 백팔십 불에서 사십 퍼센트나 세일돼서 백팔 불 구만 구천 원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여성분들 보여드리고 있는 신칠라 스냅티라든지 파타고니아 다양한 제품들 판매되고 있는데 보시면은 세일되는 제품들 아래쪽에 추가 세일 된다고 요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그리고 파타고니아 제품뿐만 아니라 나이키 제품이라든지 알엠 윌리엄스, 랄프로렌, 폴로, 이전에 소개시켜드렸던 데우스라든지 오베이 요런 제품들 전부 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으니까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포워드, 미국에 위치한 명품 편집샵 정상가 다양한 제품들 이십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보여드리고 있는 꼼데가르송 컨버스 백오십 불 정가에 판매되고 있는데 추가 세일돼서 백이십 불 구입이 가능하고, 보여드리고 있는 이 사이트 백 불 이상만 구입하시면 한국 직접 배송 무료 배송되기 때문에 백이십 불 최종 비용됩니다. 보시면 십육만 원 구입 가능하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배송도 굉장히 빠른 사이트니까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검정 색상뿐만 아니라 여러 색상의 꼼데가르송 컨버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사이즈도 아직 다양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둘러보시면 되고, 정상가 모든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꼼데가르송 제품 다양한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고, 이전에도 소개시켜드렸다시피 보테가베네타 제품들도 세일 적용되고 버버리라든지 이런 제품들도 전부 다 세일 적용 가능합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더 아울렛, 미스터포터, 네타포르테 아울렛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직구정보통 회원분들을 위한 할인코드 제공해줘서 이십 퍼센트 할인코드가 있습니다. 일부 제품들 적용에 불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적용되지 않는 분들은 신규 고객 십오 퍼센트도 같이 사용해보시면 되고, 이 사이트는 아울렛 사이트이기 때문에 가격 초특가 좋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메종말르지엘라 넘버링 아주 얇은 제품이긴 하지만 백오십오 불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 가능하기 때문에 초특가 만나볼 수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메종말르지엘라 다양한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독일군 스니커즈라든지 여러가지 제품들 전부 다 추가적인 세일 가능하고, 남성분들 베스트셀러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여러가지 인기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자벨마랑 발렌티노, 몽블랑, 보테가베네타 등등의 제품들 만나볼 수 있고, 그리고 칠십 퍼센트 이상 세일되는 제품들도 판매되고 있는데 여기에서도 다양한 이쁜 제품들 같이 만나볼 수 있습니다. 원래는 여성 제품만 전문적으로 판매가 됐었던 사이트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 구입하시는 짐머맨 제품이라든지 니콜라스 제품들도 많이들 둘러보시니까 같이 확인해보시면 되고, 여성 제품, 메종말르지엘라 제품, 다양한 제품 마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세일되는 전체 페이지 제품들 확인해보시고 여성 제품들도 추가 이십 퍼센트 저렴한 금액에 여러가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미국 신발 그리고 스포츠용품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이스트베이 다양한 제품들 이미 세일되고 있는데 추가적인 사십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보여드리고 있는 뉴발란스 삼이칠 현재 사십팔 불 정도 구입 가능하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보여드리고 있는 요런 제품들 마찬가지 추가 사십 퍼센트, 현재 보여드리고 있는 페이지에 있는 모든 제품들 추가 사십 퍼센트 세일 가능합니다. 여러 신발 종류들 판매되고 있기 때문에 확인해보시면 되고, 세일되는 페이지 백구십 페이지나 될 정도로 다양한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 자비 사이트 레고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이들 장난감 용이라기보다는 조금 고가의 제품 판매되고 있는데 보여드리고 있는 람보르기니 이런 제품 아래쪽에 할인코드 입력하시면 삼백십 불 정도 구입이 가능하고, 페라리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도 세일 판매되고 있고, 에프원 보여드리고 있는 이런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레고 전체 페이지 확인해보시면 다양한 제품들 세일 판매되고 있고 할인코드가 제품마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가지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전자제품들 여러 사이트들 모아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베스트바이 사이트에 보여드리고 있는 맥북 프로 엠원 칩 들어가져 있는 제품 현재 세일 판매되고 있습니다.
새 제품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맥북 프로 구백오십 불 판매되고 있고 맥북 에어는 구백 불 판매되고 있습니다. 오백십이 기가짜리 제품 같은 경우도 천백오십 불 정도 판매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면 되고, 컴퓨터 관련된 모든 제품들은 백오십 불이 넘는다고 하더라도 부가세 십 퍼센트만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저렴한 제품으로 찾으시는 분들은 이베이 사이트에 맥북 에어, 이 제품은 새 제품 아니고 오픈 박스 된 제품입니다. 박스가 손상되어 있을 수 있는 제품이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 대신에 가격은 조금 더 저렴합니다. 다이슨 미국 공식 홈페이지에 보여드리고 있는 다이슨 브이에잇 백팔십 불 판매되고 있습니다. 백오십 불이 넘어가는 금액이기 때문에 관부가세 발생되는데 백팔십 불 곱하기 일 점 일팔 하면 이백십이 불 정도 나오고, 미국 배송대행지 통해서 대략 배송대행지 이십 불 정도 잡으시면 되기 때문에 이, 삼, 이 계산해보면 삼십일만 원 정도 구입 가능합니다. 대략적인 최종 비용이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그리고 아마존 사이트에 보여드리고 있는 비츠 스튜디오 버즈 제품들 백 불 정도 판매되고 있고, 여러가지 제품 저렴한 금액 구입 가능합니다. 요번에 새로운 제품들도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되고, 샌디스크 보여드리고 있는 일 테라바이트짜리 에스에스디 백십 불 저렴한 금액에 판매되고 있고, 요 제품 한국 직접 배송도 가능합니다. 한국 설정하시고 직접 배송 받아볼 수 있는 제품이니까 세일되는 제품 요런 제품들 구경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해외 직구 핫딜 정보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보 좋은 정보 되셨다면 아래쪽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고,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두시면 세일 정보 놓치지 않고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옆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할 수 있고 아래쪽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그럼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